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아이돌 연습생 9부 1부에서 8부까지 먼저 시청 후 9부를 봐주세요. 아, 추가 연습까지 했더니 팔다리 안 아픈 곳이 없어. 엘리샤 걔 작정하고 우리 물 먹인 거야. 아, 짜증나. 엘리샤가 이렇게 나올수록 우린 이 악물고 더 열심히 해서 따라잡는 수밖에 없어. 조금만 더 힘내자. 얘들아, 저기 엘리샤 아니야? 근데 저 남자는 누구야? 쟤는 테오잖아. 테오? 엘리샤랑 헤어진 남자친구 말이야? 쟤가 왜 우리 숙소 앞에 있어? 둘이 헤어진 거 아니었어? 쉿, 얘들아 조용히 해봐. 무슨 얘기하는지 들어보자. 아, 핸드폰도 뺏기고 연락 못하니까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숙소를 찾아왔잖아. 이렇게라도 얼굴 보니까 좋다. 나도. 우리 만나는 거 당분간은 들키지 않게 조심해야 돼. 대표님한테 헤어졌다고 거짓말했거든. 어, 알았어. 그래도 데뷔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 중소기획사라 내가 아까운 거지. 솔직히 나 빠지고 걔네 셋이 데뷔하면 <laughs> 완전 망할 게 뻔하잖아. <laughs> 참, 우리 내일은 어디서 만날까? 연락이 안 되니까 미리 약속 정해놓자. 어, 내일 8시에 별카페에서 보자. 거기 사람도 별로 없어서 데이트하기 좋아. 아, 알았어. 아, 애들 올 시간 됐다. 어, 알았어. 그럼 내일 봐. 어, 조심해서 가. 헐, 뭐야. 남친이랑 계속 만나는 거야? 그럼 그렇지. 헤어진다는 거 다 거짓말이었어. 와, 쟤 진짜 어이없다. 쟤들 몰래 만나는 거 사진이라도 찍어서 증거를 만들어놔야 되는데 핸드폰 반납해서 찍지도 못하고, 아, 미치겠네. 엘리샤 쟤 진짜 최악이야. 헤어지고 열심히 하겠다는 말 잠깐이라도 믿었던 내가 바보지. 나 절대 저런 애랑 같이 데뷔 못해. 어떻게든 막을 거야. 쟤네 내일도 만난다고 했지. 내일 가서 연애 현장 확 덮쳐버릴까? 아니, 그것보다 더 확실한 방법이 필요해. 일단은 숙소 들어가면 오늘 본 거 내색하지 말고 모른 척해. 알았지? 와, 어제 추가 연습까지 했는데 별로 진전이 없네? 너희 오늘도 밤새야 될 것 같은데? 내가 눈 감고 해도 너희들보단 잘하겠다. 저게 진짜 확 다 말해버려? 바니야, 아직은 안 돼. 우리가 얘기해봤자 또 거짓말하고 여우처럼 빠져나갈 게 분명해. 아, 그럼 어떡해. 일단은 기다려. 지금은 안 돼. 완전히 못 빠져나갈 확실한 한 방이 필요해. 너희는 오늘도 추가 연습 잡혔네? 미안. 내가 너희 수준 생각 못하고 안무를 너무 어렵게 짰나 봐. 그래도 난이도 꽤 낮춰서 짠 건데. 그럼 열심히 해. 난 먼저 간다. 저게 진짜? 아, 열받아.
<laughs> 엘리샤, 마음껏 떠들어봐. 넌 이제 퇴출될 일만 남았어. 엘리샤, 연습 끝난 거야? 아, <laughs> 오늘도 오셨네요? 이거 선물. 내가 찍은 엘리샤 사진 인화한 거야. <laughs> 어머, 감사합니다. 마음에 들어? <laughs> 그럼요. 저 그런데 제가 좀 급한 일이 있어서. 아, 미안. 그럼 내일 봐. 네, 그럼 가볼게요. 오늘은 조금밖에 얘기 못했네. 저 안녕하세요. 엘리샤 사진 찍어주시는 혼마님 맞죠? 전 엘리샤랑 같이 연습하는 아리라고 해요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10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